안녕하세요, 하느민입니다. 네, 오늘은 미니어처, 오랜만에 미니어처죠. 믹서기 만들기 해볼 건데요. 제일 중요한 준비물이 철사, 그리고 펜, 아무거나 상관없고요. 가위 있어야 됩니다. 자, 여기다가 믹서기 그거 뭐냐, 믹서 이거 펜 알죠? 그거 만드는 건데 일단 조금만 잘라서 사용할게요. 이 정도? 이 정도 길이로 한 3개 정도 만들어줄게요. 하나 더. 하고 여긴 잘라내고요. 여길로 이제 이걸 이번엔 좀 길게 필요해요. 이걸로 거기 손잡이 부분이 똘똘 말려있죠? 믹서기가. 그 부분을 표현해주기 위해서 똘똘 말아줍니다. 여기요. 시작은 조금 어색해도 뒷부분은 아마 괜찮아질 거예요. 아니, 괜찮아져야만 해요. 아야야, 눈 찔린다. 이 정도? 이거 너무 튀어나왔는데? 이거다. 여기에 요거. 엄마. 이렇게 했고요. 이제 나머지들은 다 잘라줄게요. 하나만, 제일 긴 거 하나만 남겨놔세요.
그리고 이거는 이렇게 한번 해보고 길이를 생각하는데 여기를 잘라내주고, 아, 힘들어.
경영자가 진짜 굉장히 있잖아. 거기에 의해서
이렇게 손잡이까지 만들어주고요. 얘를 이렇게 벌려줍니다.
이런 식으로 나갔을 거란 말이야. 영향을 받아서
얘를 안쪽으로 넣어야겠네요. 이게 크기가 작으니까 이렇게 안쪽으로 넣고 얘도 들어가.
추웠을 때까지 그 참 이런 애가
네, 이렇게 미니어처 믹서기가 완성됐습니다.
미국에 그
귀엽죠? 쏙쏙쏙.
생각을 언젠가
귀엽네요. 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앞으로 영상도 열심히 찍겠습니다. 바이바이.